Why뉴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홍만표 변호사 관련된 얘기 가지고 오셨어요.
그렇습니다. 검찰이 구속된 홍만표 변호사를 탈세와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기소를 했죠.
예.
김현정 앵커는 수사 결과를 보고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잘한 수사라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 봐주기 수사했다 이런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언론들마다 사설을 통해서 홍만표 변호사에 대한 검찰 수사를 비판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요.
근데 저는 검찰의 새로운 모습을 봤습니다.
새로운 모습?
예, 검찰 수사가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특별수사라 모름지기 이런 것이구나 하는 그런 걸 새롭게 느꼈습니다.
이건 지금 검찰에 대한 찬사입니까?
그동안 역대 검찰총장들은 기회 있을 때마다 검찰 수사는 외과 수술처럼 환부만 도려내는 수사를 해야 된다. 품격과 절제 있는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지 않습니까?
그랬죠.
그런데도 검찰 수사는 항상 과잉 수사, 표적 수사, 별건 수사라는 비판을 받아왔죠.
아하.
물론 뭐 때로는 부실 수사라거나 봐주기 수사 비판을 받은 적이 있긴 하지만요.
있습니다.
그런데 홍만표 변호사에 대한 수사를 지켜보니 앞으로 특수수사의 교본으로 불러도 좋을 정도로 완벽하게 환부만 도려내는 수사의 전형을 보여줬습니다.
아하, 예.
피의자인 홍만표 변호사 외에는 누구도 다치지 않는 수사. 가족이나 친척, 주변 지인들 누구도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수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
주변 지인 누구도 털지 않는 수사의 교본 같은 수사.
예, 그러니 이 수사를 잘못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 검찰이 그동안 강조해왔던 품격과 절제 있는 수사의 모범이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하하하. 정말로 제대로 된 수사를 했다. 이 말씀이에요?
검찰은 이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를 보면은 정말 잘된 수사라고 해야 할 겁니다. 검찰은 홍 변호사가 정운호 대표의 구명을 위해서 서울지검 최윤수 3차장을 두 차례 만났고 20여 차례 전화통화를 했다고 밝히면서 최윤수 3차장에 대해서는 서면 조사만 했습니다.
예. 서면 조사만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국정원 2차장이긴 하죠.
그렇죠.
그리고 최윤수 3차장은 홍 변호사의 선처 부탁에 대해 싸늘하게 거절했다더라고 친절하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예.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핵심 조사 대상에 대해서 서면으로 조사하고 또 조사 대상이 진술한 대로 받아들여주는 검찰의 모습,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 아니겠습니까?
많이 달라졌네요.
한준겸 변호사는 피의자 외에는 틀끝 하나 안 다치는 정밀 수사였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는데 앞으로 검찰 수사가 이렇게 진행된다면은 무리한 수사니 그런 주장은 뭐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참 지금 말씀 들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권영철 기자가 반어법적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들으면서, 아니 전관으로 도움받지 않고도 뭐 안 왔고 로비도 실패했다는데 어떻게 1년에 100억 원이 넘는 수임료를 벌었을까 궁금해지네요.
사실 저도 그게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검찰 발표대로 지금 따르자면 전관예우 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검사들이 안 도와줬다는 거죠.
안 도와줬다는 거 아닙니까?
검찰에서 도와준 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 홍만표 변호사는 지금 1년에 100억 원이 넘게 벌었단 말이에요.
예.
도대체 이걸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신기해요.
그래서 홍 변호사에 대해 기소 이후에 법조계 관계자들에게 이번 수사 어떻게 평가하냐 취재를 해봤습니다.
예, 예.
수사에 대한 평가는 다양했지만 이구동성으로 의문을 제기하는 건 어떻게 홍 변호사에게 사건이 몰렸는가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홍 변호사의 이력을 쭉 설명하자면은 잠깐 특수통은 맞는데 변호사로 개업하기 이전 직전 2년 정도는 수사와는 관계없는 부서에 있었습니다.
예.
검찰의 검사 출신한 중견 변호사는 전관 예우의 경우에 직전 보직이 중요하다. 수사와 무관한 보직을 하다 퇴직할 경우에 사건 수임에서 큰 도움을 받기는 어렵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사실 서울중앙지검 특수부장이나 대검 중수부장을 하다가 바로 퇴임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이른바 대박을 터뜨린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예. 물론 홍 변호사의 경우에는 특수통 검사로 워낙 유명한 데다가 퇴임 초기 1, 2년 정도는 검찰 내에서 동정 여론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동정 여론이요.
예. 홍 변호사를 잘 아는 검사장 출신의 한 변호사는 퇴직하고 2년 정도는 검찰 내에서 동정 여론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
예, 예. 왜요? 검경 수사권 거기에 대한 반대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아니요, 실제는 이제 그 얘기가 이제 후배 검사들이 도와줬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이유가 홍 변호사 사표를 낸 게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한 책임을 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거기에 대한 동정론.
그래서 있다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렇지만 그 이후에도 전관 변호사로서 주요 사건을 빨아들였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는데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검찰은 오히려 이제 홍 변호사가 어떻게 사건을 수임 많이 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그분의 캐리어나 그런 걸로 인해 시장용으로 brand name이 있었다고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Brand name이 있었다. 그러니까 특수통이라는 유명세 이걸 말하는 겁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홍 변호사의 검사 경력이 남다르다 보니 유명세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또 사건 초기에는 그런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법조계에서는 brand name만으로 서초동 사건을 싹쓸이 하다시피 하기는 불가능했을 것이라는 게.
그게 brand name만으로 얼마나 가겠느냐 이 말인 거예요.
그렇죠. 법조 비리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브로커로 불리는 사건 소개인과 이들에게 지급되는 사건 소개료, 법조계에서는 이른바 와리라고 불리는 겁니다.
예. 아하.
홍 변호사가 아무리 유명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사건 소개료가 없거나 다른 변호사들보다 적었다면 사건이 몰릴 일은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요.
그런데도 검찰 수사 어디를 봐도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김수남 검찰총장이 최근에 법조비리 사건과 관련해 수사팀은 제기된 모든 의혹에 대해 한 점의 의구심도 남지 않도록 철저히 수사해야 할 것이라고 지시를 했거든요.
했죠.
그런데 수사 결과는 그렇지가 못한 겁니다. 검찰은 홍 변호사를 기소하면서 전관 로비 의혹 수사는 끝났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수임과 관련된 사건은 탈세 포함해서 대부분 조사했다고 보면 되고 언론 제기 의혹과 관련해서 현직, 당시 사건 포함해 대부분 조사했기 때문에 새로운 의혹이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우리 수사 상황으로는 더 조사할 게 없다고 생각한다.
예. 수사 끝났다는 얘기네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거 종합해보면 결국 검찰이 봐줬다는 얘기로 모아집니까?
저는 검찰이 봐줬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검찰의 수사 결과는 지난 5월 27일 홍만표 변호사가 검찰에 소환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뭔가요?
제가 감당할 부분은 감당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검찰 수사는 딱 홍 변호사가 감당할 정도의 수사 결과를 내놓은 게 아닌가, 이게 법조계의 평가입니다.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수사 결과, 그 정도의 죄명만 나왔다. 이 말씀이에요?
7월 8일에 첫 재판이 열리는데 법조계에서는 홍 변호사가 길어야 3개월 정도만 지나면 나올 것이라는 얘기가 파다합니다.
예. 그런 얘기가 법조계에 퍼졌어요.
예.
3개월 지내면 나올 거야.
홍 변호사에게 적용된 변호사법 위반 혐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충분히 무죄를 다툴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요.
검찰 출신의 한 중견 변호사는 충분히 무죄를 다툴 만한 사안들이다. 조세 포탈 혐의는 포탈 세액만 납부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3개월 정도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봤고요. 또 다른 변호사도 3개월 이상 감방에 있지는 않을 것으로 본다.
그래요.
물론 여론이 중요하긴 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검찰 재직 시절 특수통으로 이름 날린 홍만표 변호사가 일찍 구속을 받아들인 이유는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었을 것이라는 게 법조계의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감당할 부분이 어느 정도일까 이미 계산이 됐을 것이다. 이런 평가가 나온다는.
그게 뭐 서로 이미 사전에 뭐 의견이 오고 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랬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검찰의 그 칼끝, 날카로워야 될 칼끝이 왜 홍 변호사 앞에서는 그럼 무뎌졌을까?
네.
왜 그랬을까요?
자, 왜 그랬을까요?
<laughs> 저한테 물으시는 겁니까?
저도 참 궁금한데요. 우선 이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뭔가요?
홍 변호사에 대한 수사팀과 홍 변호사의 인연을 간과하기 어렵습니다. 특수통으로 불리는 검사들은 여러 경로로 서로 인연을 맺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서로서로 도와줘야지만 수사가 된다는 거예요?
아니, 같은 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되고 지방 가더라도 특수부 가면은 같이 근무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근무하고, 예, 예.
서울지검 지금 이동열 3차장과 이원석 특수 1부장은 홍 변호사와 인연이 각별합니다.
예.
특히 지난 2009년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당시에 대검 중수부에서 같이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간과하기 어렵고요. 또 지금 홍 변호사가 최윤수 당시 3차장에게 정운호 씨의 선처를 부탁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홍 변호사가 최윤수 3차장을 봐준, 최윤수 3차장이 홍 변호사에게 신세를 진 적이 있습니다.
언제요?
이 박연차 씨로부터 뭐 5천 달러를 받은 사실이 있었는데, 이때 이제 최윤수 3차장이 뭐 바로 돌려준 적이 있긴 하지만은 검찰이 이때 최 변호사를 봐줬다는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그런 얘기도 있고요.
예, 예.
또 검찰이 홍 변호사가 검찰의 치부를 많이 알지 않겠습니까? 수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홍 변호사를 벼랑 끝까지 몰고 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어려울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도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참 할 게 많은데 일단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취자 8672님의 말이 참 아프네요.
뭐라고 하셨냐면 맞춤형 수사인가요? 맞춤형 수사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권영철 선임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